자, 리방합니다. 자, 비밀번호 129 들어오실 분들 준비하세요. 하나, 둘, 셋. 익스할게요. 자, 익스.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고인물들이 그렇게 없어요. 예. 그래서 제가 찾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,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무시할 수 없는 고인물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치니까 얼른 달리세요. 자, 이분들입니다. 이 맵은 맵이 길기 때문에 2분 드려야 돼.
개스님 별풍선 11개 나이슈.
2분. 요즘에 내가 이런 것도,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요. 이제 제가 지금 넘어가면 끝나서 그렇지만 저 이제 이것도 할 줄 압니다. 가자! 자, 이런 구석 한 번쯤 확인하고 가야 돼요. 사람이 방심할 수 있는 거를 이 숨는 사람들도 알기 때문에 이런 곳, 이런 데는 안 뚫리죠? 네, 됐어요. <coughs> 근데 딱히 사람들이 이렇게 초반에는 잘 안 숨으려고 할 거야. 자기가 먼저 이게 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심리 싸움인데요. 이게 초반에 자기가 잡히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또 멀리 가려고 할 거란 말이야. 여기 딱히 이런 데는 숨을 곳이 없지만 이런 곳, 이런 구석진 곳 한 번쯤 확인해보고, 여기 밑에 딱 확인해주고, 이런 사이사이 잘 확인해야 돼요. 여기 또 벽 뚫리는 데 살짝 한 번씩 있거든요. 이게 고인물의 자세가 되어가는 중인데, 자, 이런 뒤에 한 번쯤 확인해보고, 이런 곳, 요런 곳, 여기 뚫리는 곳, 여기가 아닌가 본데?
공식점 수파님 별풍선 10개 나이슈.
여기 이거 뚫리는 거 한 번씩 확인해봐요. 이 정도면 뭐 최소 고인물. 점수파님 10개 감사합니다. 이런 곳, 이런 거 잘 확인해야 돼요. 그리고 없다? 갑니다. 또 올라가줘요, 한 번쯤. 여기 없잖아요. 여기 이런 데 잘 확인해야 돼. 이런 곳. 이런 데가 빠꾸레 걸리나 안 걸리나 잘 확인을 하고, 이런 밑에 확인해 준 다음에 넘어가줘요. 아, 잘 확인해 줍니다. 이렇게. 이런 것도 잘 확인해요, 일일이. 뭐야, 이 사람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월척. 이게 한 번씩 한 번씩 잘 걸려요. 이런 데가 로익이 은근 이런 구간이 많더라고요. 이런 게 벽 뚫리는 구간이 한 번씩 있어요. 아까 제가 확인한 것처럼. 근데 이런 데를 잘 확인해야 돼요. 없다? 반대쪽도 한 번씩 확인해 줍니다.
반대쪽 이렇게 뚫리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해주고, 없다? 갑니다. 그냥 없으면 가요. 예, 쓸모 없어요. 없으면 그냥 갑니다. 이런 곳, 이런 것도 한 번쯤 확인해주고. 아이씨, 다 어디 있는 거야? 근데 아직 뭐 맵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. 여기 뒤에 한번 확인해주고 가요. 밑에 한번 확인해주고 갑니다. 뭐야? 오, 두 명 월척. 여기 딱 두 명, 하나, 두 명. 이런 건 다 확인하죠, 저도. 이런데 사이사이 잘 확인하고, 여기 조심해야 돼요. 제가 예전에 여기서 많이 뛰어놀았거든요. 한번 가요, 이렇게. 봐봐, 여기 하면 딱 걸리잖아. 걸렸죠? 딱 걸렸죠? 아니면 딱 걸렸죠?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. 그리고 여기 안쪽 한번 가줘요. 여기 안쪽 확인해주고 없다? 그럼 다시 이거를 타요. 그리고 이게 제가 여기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옥상 한 번쯤 확인해 줍니다. 어떻게 가냐? 야야야야야야야! 한 번쯤 확인해 줘요. 이렇게 위에 있나 없나? 예, 없죠? 그럼 가요. 그대로 갑니다. 아니 뭐 이 정도는 뭐 저도 이제 고인물 정도 됐죠 이제.
반미님 후원 5,000원 나이슈.
여기 뒤에 한 번쯤 이렇게 확인해 주는데 이렇게 한 번씩 있으신 분, 아직 이분은 고인물이 아니에요. 그리고 여기 한번 또 잡아주고. 처음 보는데 이 사람? 우리 밤미님 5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제 한 명 남았나요? 다 잡은 것 같은데? 없다? 그럼 가요. 한 번쯤 딱 돌아가지고 그러고 이렇게 가죠. 지금 몇 명 남았죠? 여기 이런 데가 굉장히 중요해요. 이게 은근 여기에 사람들 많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이 밑에는 숨을 곳이 딱히 없고 여기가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. 여기 저기에 지금 있냐 없냐인데, 아, 없나 저기? 안 보여.
아, 막혔나? 아, 여기는 포기합니다. 뭔가 막힌 느낌이 나요. 막힌 것 같으면 포기하고 가요. 이 뒤에 한 명 확인해주고. 뭐야? 없는데? 뭐야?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4명. 뭐야? 여기 5명. 아까 주황색 6명. 한 명 남았는데? 뭐야? 그 한 명 어디 있는 거야? 한 명이 부족한데? 뭐지? 누구야? 늘 혼자님이에요? 아, 저분이라는데? 늘 혼자야 저분이라는데? 당장 보러 갑니다. 뭐야, 어디지? 늘 혼자야. 8, 9점. 뭐야, 여기는 어디야? 뭐야, 여긴 어디지? 이분 심상치 않다 뭔가. 설마 이게 된다고? 아, 내가 왜? 내가 아직 이게 부족해. 이런 거를 머리를 못 써. 와, 뭐야 이거. 와, 뭐고? 에이. 아, 기다려봐. 그럼 내가 아까 여기서, 아니 잠깐만, 내가 아까 그럼 여기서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혼자 이게 부비적 부비적 되다가 여기서 혼자 뭐 벽줄 뭐 부비적 부비적 되다가 여기서 바로 앞에 있는 적을 모르고 혼자 계속 그냥 벽만 부비적 부비적 된 거였네? 이런 게 벽 뚫리는 구간이 한 번씩 있어요. 아까 제가 확인한 것처럼. 그래서 이런 데를 잘 확인해야 돼요. 없다? 반대쪽도 한 번씩 확인해 줍니다. 반대쪽 이렇게 뚫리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해주고, 없다? 갑니다. 그냥 없으면 가요. 네. 홀리 쉣. 이게 이런 게 여러분들, 이런 게 굉장히 고였다고 하는 거예요. 예. 벽 하나 두고 적을 못 찾는 문호준과 벽 하나 두고 적에게 피하고 있는 저 늘 혼자야님. 아, 여기서 내가 혼자 왜 이러고 있었을까? 난 혼자 왜 여기서 왜 이러고 있었을까요? 난 당연히 아닐 거라고 생각했지. 누가 저기에 있겠다고 생각하겠어.
미니님 별풍선 한 개 나이스.